Self-study math.
오늘의 학습 주제는 소수의 나눗셈입니다. 제수가 소수인 소수의 나눗셈에 대해 학습하게 됩니다. 제수가 소수인 소수의 나눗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2 나누기 0.4의 계산 과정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하는 과정을 살펴보면 1단계 분수의 나눗셈식으로 고쳐주는 단계입니다. 3.2와 0.4를 분모가 10인 분수로 고쳐주면 각각 10분의 32와 10분의 4가 됩니다. 2단계 분모가 같으므로 분자끼리의 나눗셈으로 표현하면 32 나누기 4가 됩니다. 이 나눗셈을 계산하면 8이 됩니다. 이번에는 자연수의 나눗셈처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단계 제수의 소수점 아래 숫자가 몇 개인지 세어보고 그 숫자만큼 피제수의 소수점 위치를 오른쪽으로 이동한 곳 위쪽에 소수점을 미리 찍어줍니다. 2단계 자연수의 나눗셈처럼 계산하는 단계입니다. 단, 나머지를 구할 때에는 소수점을 이동하기 전 피제수의 소수점의 위치를 기준으로 표시해야 한답니다. 꼭 기억하세요. 새로 찍은 소수점 앞의 자연수 부분에 만약 제수가 들어가지 않을 경우 반드시 소수점 앞에 0을 써주세요. 3.2 나누기 0.4를 계산하는 방법을 정리하면 제수의 소수점 아래 숫자의 개수만큼 제수와 피제수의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이동한 피제수의 소수점 위쪽에 미리 소수점을 찍습니다. 제수의 소수점 아래 숫자의 개수가 하나이므로 제수는 4가 되고 피제수는 32가 됩니다. 결국 32 나누기 4는 8이라는 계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5.2 나누기 0.4를 계산하는 방법을 정리하면 제수의 소수점 아래 숫자의 개수만큼 제수와 피제수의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이동한 후 이동한 피제수의 소수점 위쪽에 미리 소수점을 찍습니다. 제수의 소수점 아래 숫자의 개수가 하나이므로 제수는 4가 되고 피제수는 52가 됩니다. 결국 52 나누기 4는 13이라는 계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3.3 나누기 0.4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수의 소수점 아래 숫자의 개수만큼 제수와 피제수의 소수점 위치를 오른쪽으로 옮겨준 후 피제수의 소수점 위쪽에 미리 소수점을 찍어둡니다. 제수의 소수점 아래 숫자가 하나이므로 소수점의 위치를 옮겨주면 제수는 4가 되고 피제수는 33이 됩니다. 33 나누기 4를 하게 되면 몫이 8, 나머지는 1이 됩니다. 하지만 나머지는 피제수의 소수점을 옮기기 전에 소수점이 기준이 되므로 나머지는 0.1이 됩니다. 결국 3.3 나누기 0.4는 몫이 8, 나머지는 0.1이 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 수학 공부가 어렵다고 느껴질 땐 바로바로 유튜브에서 휘파람 교육을 찾아주세요. 좋아요, 구독은 항상 환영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